오늘 말씀은 19절 말씀에 아주 독특한 어조의 그러한 요청과 주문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예, 제가 뭘 빠뜨렸네요. 예, 우리 <laughs> 앞뒤 사람, 옆에 사람들 우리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이 시간도 우리 열린 예배실에서 예배하고 있는 우리 예배자들, 또 안나 예배실, 또 식당에서 또 봉사하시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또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예. 19절 말씀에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이러면서 아주 특이한 그러한 어조의 그러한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을 하는 것이 눈에 띕니다. 반드시 알아야 될 일. 그러니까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이라는 것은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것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먼저 빨리 해야 될 일과 더디 해야 될 일, 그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빨리 해야 될 게 뭡니까? 듣는 거. 듣는 거를 빨리 해야 된다. 그리고 더디 해야 될 것은 말하는 거. 그리고 또 화내는 거, 노하는 거. 그건 더디 해도 된다. 오늘 화낼 일이 생기면요, 내일 아침에 화를 내셔도 됩니다. <laughs> 아주 잘하는 일이에요. 내년에 내도 그건 더 잘하는 일이고, 아예 잊어버리면 더 좋은 일입니다. 더디 하래요. 그리고 또 버려야 될 것들이 뭔가, 더러운 것들, 안 좋은 것들 버리래요. 집안 청소는 깔끔하게 잘 하면서 내 마음 청소를 게을리하는 사람들이 많죠. 우리 신앙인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눈에 보이는 것들을 치우듯이, 안 좋은 것들을 치우듯이 우리의 마음도 시시때때로 돌아보면서 안 좋아 보이는 것들, 이것을 갖다가 잘 비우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온유한 마음으로 말씀을 잘 받아들이래요. 자, 이것을 갖다가 여러분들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이거 혹시 처음 듣는 분 계세요? 근데 이것을 갖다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여러분들은 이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 라고 간곡히 부탁을 하고 있는 이 말씀의 의도가 뭘까요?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다른 게 아닙니다. 잘 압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잘 알면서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 그러한 신앙인들의 현실을 이런 식으로 아주 역설적으로 고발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육체적인 소욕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그런 사실을 여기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가르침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원인을 이야기하고 또 그것을 어떻게 고쳐야 될 것인가를 대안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기 힘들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죠. 사는 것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사는 것이 힘들다고 자기 몸을 해하고 또 떨어져서 자기 목숨을 끊고 또 연탄불을 피워서 자기 목숨을 끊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은 신앙생활 하기 힘들다고 그렇게 자살하는 사람 여러분들 봤습니까? 없어요. 믿음으로 살고 말씀대로 살고 정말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잘 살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삽니다. 못 살겠다고 못 살겠다고 하면서도 죽지 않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 목숨을 끊느냐? 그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여러분들 이 세상에 믿음으로 사는 것이 더 힘듭니까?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게 더 힘듭니까? 이 대답은 그렇게 쉽게 나올 대답이 아니죠. 예, 그래서 오늘 일부 예배 시간에 8시 예배 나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질문에 한 7, 8명 정도 나오신 것 같은데 물어봤습니다. 여러분들 믿음으로 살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그랬더니 아무 말씀 안 하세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렵죠? 그랬더니 다 고개를 끄덕 그래요. 그러면서 조금 더 나아가면은 눈물이 날 것 같아요. <laughs> 이분들이. 이게 믿음으로 산다는 거, 신앙으로 산다는 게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거, 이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더 이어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으로 사는 것이 더 힘듭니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힘듭니까? 아니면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주어지는 대로, 마음대로 사는 게 더 힘듭니까? 여러분들 이 한 시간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언뜻 보면 우리는 내 마음대로 사는 게 더 쉬워 보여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사는 게 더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단언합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속는 거예요. 뭐 하는 거라고요? 속고 있는 겁니다. 그건 제 말씀이 아니라 오늘 성경 말씀의 내용입니다.
신앙으로 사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훨씬 행복하고 더 기쁩니다. 그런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신앙으로 사는 것은 힘들다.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느냐. 그냥 대충 그냥 타협하면서 대충 지킬 거 못 지킬 거 골라가면서 이렇게 살아가야지 어떻게 말씀대로 내가 살아갈 수가 있는가 이러면서 아예 포기해버립니다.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겁니다. 그 원인이 무엇인가? 말씀대로 사는 것이 힘들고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그렇게 힘든 그 원인이 무엇인가? 우리가 한번 이 한 시간에 깊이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내 자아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내 자아의 문제가 해결이 완전히 안 됐다는 것은 바로 뭐냐? 내 자아가, 다시 말해서 죄의 노예로 살았던 옛사람이 완전히 죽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그러한 정체가 뭡니까? 누가 그리스도인입니까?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들. 나는 십자가에서 죄의 종노릇 하던 그러한 옛사람은 이제 십자가에서 죽어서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누가 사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로 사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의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규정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많이 까먹고 살아요. 이 말씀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내 삶의 주인을 예수님으로 고백하고 예수님으로 인정하고 그 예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의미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 힘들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힘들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그걸 내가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나는 이미 죽었는데 죽은 내가 하려니까 그게 안 되는 겁니다. 힘이 드니까 포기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시험에 들기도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내 안에서 생명이 되신 주님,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믿음으로 살게 하고 말씀대로 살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사는 게 아니라 그건 내가 주인이잖아요. 내가 주체잖아요. 내가 그렇게 살도록 노력하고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주님이 그렇게 살아가게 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믿음으로 살아지는 것입니다. 수동형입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그렇게 살도록 해 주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살아진다라는 그런 이야기.
우리 지방 내에 그 살아가는 교회라는 교회가 3년 전에 개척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개척 예배 설교를 하면서 살아가는 교회보다는 사라지는 교회가 더 좋은데 <laughs> 제가 이렇게 농담 반 진담, 아니 농담하면 안 되는데 하여튼 그렇게 이야기를 풀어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만은, 믿음으로 사는 것은 믿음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주님, 나의 생명 되신 주님이 그렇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나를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자아가 죽지 않은 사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돼가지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발버둥 치는 그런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을 몇 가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어디냐 하면요, 바로 19절 말씀에 나와 있죠. 바로 누구든지 듣기를 빨리하고 말하기를 더디하고 노하기를 더디하십시오. 이랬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살아있고 예수로 살지 않는, 다시 말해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노릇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나타난 그런 첫 번째 특징이 바로 뭐냐면은 참지 못하는 겁니다. 굉장히 마음이 급합니다. 마음이 급하고 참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아주 심각한 오류가 여러분들 뭔지 아십니까? 화내는 거예요. 분노하는 겁니다. 실컷 화내고 큰 소리 펑펑 치고 나중에 가가지고 미안해, 내가 승질이 급해서 그랬어. 그러나 나는 뒤끝은 없어. 여러분들 이러지 마십시오. 이러면 아주 환장합니다. 상처는 받을 대로 다 받고 상처를 줄 만큼 다 준 다음에 나는 뒤끝이 없다. 이게 얼마나 무책임한 말입니까? 화를 내지 마세요. 화날 일이 있거나 화날 그런 징조가 보이면 스탑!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일도 하지 말고 기도도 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하지 말고 모든 걸 다 스탑한 다음에 자기를 돌아보고 성찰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질이 급하고 참지 못하는 거, 이것은 자아가 죽지 않았다라는, 다시 말해서 예수를 제대로 믿고 있지 않다라는 그런 증거입니다. 우리 교우들도 여성교회나 남성교회 무슨 각 기관에서 일을 할 때 그렇게 화를 내고 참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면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하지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왜? 그렇게 해서 일을 해봤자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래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다라고 저희들한테 분명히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20절 말씀이죠. 20절 말씀. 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화내기를 잘하고 노하기를 잘하는, 분노하는 그러한 마음으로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그런 의미에서 참 성찰하고 고쳐야 될 것이 참 많아 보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책에 기록한 것을 제가 봤습니다. 어떤 나라 사람들이 이 동남아시아, 이 극동아시아에 있는 세 나라, 중국과 한국 사람 그리고 일본 사람, 이 세 나라 사람들을 비교를 했대요. 어떻게 비교를 했냐? 돼지 우리 속에 누가 더 오래 있나, 누가 오래 견디나, 이제 그 테스트하는 그런 걸 했다고 합니다. 그 더러운 돼지 우리 안에 중국 사람, 일본 사람, 한국 사람 세 사람을 동시에 집어넣는데 누가 제일 먼저 뛰어나왔을까요? 한국 사람이 제일 먼저 뛰어나왔대요. 그 다음에 참다 참다 도저히 못 참겠는지 일본 사람이 뛰어나왔대요. 근데 중국 사람은 아직까지 있다고 합니다. <laughs> 그냥 웃으라고 누가 지어낸 얘기이긴 합니다만은 그만큼 한국 사람이 급하다라는 그런 이야기. 요즘에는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졌습니다만 동남아시아에 가면은 한국 사람들한테 닉네임이 붙어 있습니다. 무슨 닉네임인지 아시죠? 빨리빨리. 빨리빨리 왔으니까 빨리빨리 갖다 줘라. 지들끼리 막 그럽니다. 그만큼 아주 성질이 급한 민족으로 아주 정평이 나 있는데, 예, 우리가 마음 깊이 새겨듣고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급한 성격, 그래서 급한 성격으로 말미암아 내 삶 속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분노라는 오류들, 이런 것들을 잘 막아내면서 온유한 성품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나 이 자아가 확실히 해결된 사람들, 죄의 노예 노릇하던 옛사람이 확실히 죽은 것이 확실하게 정리된 사람들에게 나타난 성품은 바로 뭐냐? 온유한 마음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21절 말씀 그랬죠. 그러므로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모두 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여러분 속에 심어주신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 말씀에 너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로운 영을 넣어주며 너희 몸에서 돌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갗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며. 그렇습니다. 부드러운 마음, 온유한 마음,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에요. 돌같이 굳은 마음, 차가운 마음, 냉정한 마음, 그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그 온유한 마음이, 그 따뜻한 마음이, 그 부드러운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입니다. 이웃들에게 대하는 우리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마음의 모습입니다. 그러한 온유한 마음, 그러한 온유한 마음을 갖고 세상 사람들을 대하고 우리의 이웃을 대하고 사랑하는 아내를 대하고 남편을 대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어떤 성도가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인간관계로 인해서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렇다고 이것을 계속 감싸 안고 그냥 묻어두고 갈 수는 없는 노릇이에요. 만나야 되고 부딪혀야 되는데 언제까지 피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런 귀한 깨달음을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이제부터는 그 사람을 보지 않고 그 사람 마음속에 있는 하느님을 보기로 했대요. 그러니까 만날 용기가 생기고 만나면은 서로 사랑스럽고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생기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가 따뜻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부드러운 마음을 갖고 사람들을 대해야 되겠다. 이게 내 의지와 내 뜻으로 안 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분명히 저희들한테 그 비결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사람 속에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생명으로 계시는 그 주님을 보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내 안에 생명 되신 주님과 그 상대방의 안에 계셔서 생명이 되시는 그 주님은 똑같은 주님이에요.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만남이 이루어지고 모든 갈등이 그때부터 풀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화나고 속상하고 상처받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이렇게 상처 주는, 나에게 상처가 되는 얘기를, 누가 봐도 잘못된 얘기를 나한테 하는 것일까? 왜 거짓말을 하는 것일까? 왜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말을 함부로 내뱉는 것일까? 그리스도인의 인격으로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 것일까? 그 사람을 보면요, 시험에 들어요. 화가 나요. 속이 상해요. 그러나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그 마음을 그렇게 움직이는, 그래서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속상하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 악한 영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그 사람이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마음을 악하게 만들어서 내 마음에 상처를 주는 그 악한 영을 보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 사람을 보면은 미움이 생겨요. 속상합니다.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 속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을 보는 순간 우리는 그 사람이 어떻게 보입니까? 불쌍히 여겨지는 거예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는, 나아가 안아줄 수 있는, 용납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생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의 결론은 그겁니다. 말씀대로 사는 거, 그것은 어려운 게 아니다. 믿음으로 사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그 말씀대로 살고 그 믿음대로 사는 거, 그건 힘든 게 아니다. 그 말씀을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얼마나 사랑하셨어요? 십자가. 십자가에서 그 사랑을 저희들한테 분명히 증명해 보여주셨잖아요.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또 피 흘려 돌아가시게까지 하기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잖아요. 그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주신 말씀, 지키라고 주신 말씀, 여러분들 힘들라고 주셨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고 기쁘고 아름답고 재미있게 살 수 있을까? 이러한 생각으로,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 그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에 받아들이기만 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그 말씀대로 사는 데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적인 포인트는 그겁니다. 그 말씀대로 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내 자아가 해결되지 않은 거예요. 내 자아가 해결이 안 된 겁니다. 그 자아가 해결이 안 되니까 내가 그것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나는 죽었습니다. 죄의 종노릇하는 나는, 옛사람은 이미 죽었습니다. 자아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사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 그 말씀대로 살게 하시는 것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한 사실을 여러분들 고백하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는다는 게 뭡니까? 고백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거. 여러분들 그것이 믿어지십니까? 그러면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믿어지십니까? 그러면 선포하십시오. 여러분들 자녀에게, 여러분들의 남편에게, 여러분들의 아내에게 수시로 고백하십시오. 이 사람이 왜 그래 갑자기? 아무리 당신이 입술로 그렇게 고백해도 당신 하나도 안 변한 것 같아. 괜찮아요. 하루아침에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시로 나는 죽었고 이제부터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로 사는 것입니다. 고백하시고 선포하십시오. 그러다 보면은 그 말씀이 여러분들 삶 속에 새겨지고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왜 은혜 가운데 거하지 못하고 왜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합니까? 잊어버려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믿음을 선포하시고 24시간 고백하십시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여러분들 삶 속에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친히 주인이 되셔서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믿음 생활이 쉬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즐거워지는 거예요. 스탠리 존스라는 유명한 인도 선교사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태어나서 메릴랜드에서 공부하고 인도로 선교사로 파송되었던 감리교 목사님이십니다. 근데 이분이 1900년대 초에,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일제시대 때겠죠. 아주 옛날 이야기입니다. 100년 전 이야기인데, 인도의 선교사로 파송되기 전에 인도에 이제 답사를 가기 위해서 6개월 동안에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되었대요. 그런데 교회에서 이제 그 스탠리 존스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제 잘 다녀오라고 환송 예배를 드리는데, 나중에 어떤 자그마한 소녀가 스탠리 존스 목사님의 손을 붙잡더니 인사를 이렇게 하더래요. 목사님, 잘 놀다 오세요. 그러더래요. 목사님, 예수님하고 잘 놀다 오세요. 에? 아니, 나 놀러 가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저기 그냥 그 어둡고 침침하고 그냥 생명의 위협을 늘 느끼는, 응? 그냥 벌레가 우글거리는 저 인도라는 나라에 선교 여행 가는 거야. 선교 답사 가는 거야. 나 놀러 가는 거 아니야. 예수님하고 잘 놀다 오세요. 그래서 이제 스탠리 존스 목사님이 이제 그 인사를 받고 이제 인도로 떠나서 지내는데 너무너무 환경이 열악하죠. 1900년도 초니까. 그 힘들고 어려운 여건 속에서 할 수 있는 게 뭐 있습니까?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뿐이죠. 근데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큰 깨달음이 오더래. 그 어린 소녀가 자기한테 했던 그 이야기. 목사님, 예수님하고 잘 놀다 오세요. 그렇구나. 내가 힘들다고 느끼고, 내가 어렵다고 느끼고, 내가 고통스럽다고 느끼는 그 마음, 그게 웬일일까요? 내가 내 일 하는 것도 아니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주님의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인데 내가 왜 이것을 힘들다고 느낄까? 왜 어렵다고 느끼고 왜 하기 싫다고 어서 돌아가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생길까?
그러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큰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하려고 그랬구나. 내가 가려고 하고, 내가 전하려고 하고, 내가 헐벗은 사람들을 안아주려고 하니까 이게 참 힘이 들었구나. 그러니 잠자리도 불편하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귀찮고 먹는 것도 그냥 모든 것이 다 힘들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는 것이어야 되겠구나 라는 큰 깨달음을 얻었대요. 그러고 나서 하느님 앞에 회개하고 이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선교사역을 감당했다라는 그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탠리 존스 이 목사님이요, 인도에서 돌아가셨어요. 50년, 60년 이상 그곳에 선교 사역을 감당하시다가 그곳에서 뼈를 묻었습니다. 금방 돌아가고 싶은 그러한 땅에서 50년, 60년 동안 선교 사역을 감당한다는 게 쉬운 일입니까? 인간적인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예수님하고 잘 놀다 오세요. 이 소녀의 말 한마디가 스탠리 존스 목사님의 마음을 돌려놓았다라는 그런 이야기. 여러분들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믿음으로 사는 것이 힘듭니까? 힘든 게 아닙니다. 힘이 든 것은 내가 속는 거예요. 굉장히 쉬운 겁니다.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행복합니다. 그런데 왜 그것이 힘들다고 느껴질까? 내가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주님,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을 바라보면서 고백하십시오. 내 삶에, 내 마음의 주인 되신 주여, 나를 이끌어 주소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24시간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주님을 인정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러한 믿음의 고백과 선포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삶 속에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신앙생활이 힘들까요? 쉬울까요? 쉬워집니다.